야, 빨리 갈아입어. 너만 갈아입으면 돼.
아, 진짜 짜증나. 브라 입을 때마다 힘들다 힘들어.
야, 너 뭐하냐?
브라 입을 때마다 진짜 곤욕이야. 내가 작고 싶어서 작은 것도 아니고. 나 브라 3개나 겹쳐 입었다?
야, 제발.
짜증나 진짜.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.
아, 골 때리네 또.
야, 왜 사서 고생이야, 진짜.
아이.
야, 너 그거 몰라?
뭐?
바르면 커지는 크림?
응?
어?
몰라? 진짜. 야, 나 그거 발라서 효과 겁나 많이 봤잖아.
진짜?
어, 이게 바로 그 작품이란다 이것들아.
오, 작품.
안녕하세요.
대박.
야, 근데 나 그거 진짜 후기 봤어. 그거 진짜 좋아? 하도 그런 걸 많이 보니까 믿을 수가 있어야지.
나도 해볼 거 안 해볼 거 다 해봤.
다 해봤거든.
더 해야겠다.
힘내.
야, 일로 와봐. 안 되겠다. 이거 봐봐.
뭐야?
대박이지.
말도 안 돼.
야, 이거 진짜
야,
저거는 네가 쓴다, 네가 씀.
대박이야.
거짓말인 것 같은데?
말이 돼?
진짜?
진짜라니까.
말도 안 돼. 야, 너 어쩔 거야? 이기 집에 보도 가만히 있을 거야?
왜 나한테 그래?
나 당장 시작한다. 나 이제 가슴 커질 거야.
그래, 넌 좀 해야겠다. 불쌍한 내 친구. 잘 가시게.